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신 바쁘님 참석하셨습니다. 김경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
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, 앞으로 울진군에서 좀 더 소방에 관심을 가지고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데 기성지대가 큰 역할을 해 주십사 하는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셋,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기성 일일구 지역대가 새로이 기성 일일구 지역대 현판 개막식이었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